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얘들아, 우리가 애완동물을 키운다면 어떤 동물을 키울까?
나는 귀여운 시바견.
아우, 너무 귀여워.
메롱. <laughs> 귀엽지? 꿈양이 너는?
난 귀여운 고양이.
오, 귀여워.
拿来吧你！
하지만 세상엔 신기한 동물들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다고. 이거 보라고.
이게 뭐야? <laughs> 대왕 아나콘다 뱀?
그냥 막 애기들이 타고 논다고.
그래도 애완동물이면 이 정도는 돼줘야지.
뭐야, 하이에나?
아니지. 애완동물이라면 이 정도는 돼줘야지.
아니라고. <laughs> 이 정도는 돼줘야 되지 않을까?
뭐야? 꽃게?
아니지, 애완동물은 덩치가 이 정도는 돼줘야지.
자, 그래서 오늘은 세포에서 동물이 되는 게임 그로우 애니멀 가져왔다고.
뭐? 세포에서 동물이 된다고?
응, 그렇다니까. <laughs> 신기한 동물들이 많으니까 많이 한번 키워보자고.
오, 기대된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재밌게 시작해보자고. Let's go.
<laughs> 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가 아니고 생명공학 박사. 어? 어떻게 키운다고? 아, 공식! 사랑과 근육? 사랑을 조금 넣고 그 다음 근육을 부어주면, 어? 모자라네? 사랑을 조금 더. 어? 합성된다! 어? 세포가 완성되었어! 오, 세포 분열이 시작되었네. 합쳐볼까? 오, <laughs> 이것이 바로 생명의 신비라고!
근데 무슨 동물이길래 세포가 이렇게 생겼지?
뭔가 애벌레 같아.
맞아. 처음에는 형태가 이래. 하지만 점점 세포가 커질수록 원래 모습처럼 변하는 거야.
근데 시방아, 이 동물은 뭔데 이렇게 키우는 거야?
응, 이 동물은 연두색인 걸 보니까 이런 애벌레가 되지 않을까?
뭐야, 애벌레가 애벌레가 된다고?
아니면 연두색 텔레토비?
<laughs> 뭐야. 근데 연두색 동물이 잘 없어.
아니면 연두색 고양이?
뭐야, 쟤 색깔이 왜 저래?
연두색 강아지도 있다고.
사실 얘네들은 다 염색한 거야.
아, 그래서 색깔이 연두색이구나.
우와, 이제 많이 자랐다. 이제 형태를 거의 다 갖췄어. 그래서 내가 키운 것은 바로바로 치킨?
뭐야, <laughs> 닭을 키운 거였어?
사실 너무 먹고 싶었다고.
그래도 치킨하면 양념치킨이지.
아우, 얘들아, 싸우지 말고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오, 천재인데? <laughs> 그로우 애니멀 꿀잼. 메롱.
이번엔 내가 어떤 동물을 키워볼까? 어? 유전자를 합성시키니까 새로운 공식이 나왔어. 어? 스마일과 뇌와 하트? 그렇다면 cute, smart, 마지막 러브. 우와, 합성된다. 무엇이 나올 것인가? 어? 핑크색 세포가 나왔어.
핑크색 세포?
그렇다면 세포를 한번 합성해볼까? 세포를 한 마리 합치니까 어? 보라색 생명체가 되었어. 보라색 생명체라? 도대체 이 녀석은 뭐가 될까?
아마도 보라색 고양이?
아, 뭐야! 고양이가 왜 보라색이야? 근데 귀엽긴 하다.
아니면 보라색 강아지? 아, 얘는 또 뭐야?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알겠다, 알겠다. 나 알겠다.
어? 뭔데?
그건 바로 보라색 보라돌이.
자, 그럼 빠르게 합성했더니 어? 이건 고양이 아니야?
오, 맞아, 고양이 같은데?
그럼 빠르게 한번 세포 분열을 시켜볼까? 과연 내가 키운 동물은? 우와, 예쁜 고양이였다구. <laughs> 어, 뭐지?
왜 이러는 걸까요?
어, 이건 또 뭐야? <laughs> 재밌게 보고 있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줘.
이번에는 어떤 포뮬러가 나왔나? 어? Smart, love, cute. 그럼 스마트부터 부어볼까? Smart, love, cute. 우와, 합성된다! 오? 하늘색 세포? 하늘색 세포는 과연 어떤 동물이 나올까?
오, 그 동물은 아마도 파란 강아지?
뭐야, 파란 강아지가 어딨어?
왜 없어? 여기 있잖아.
아니면 파란색 고등어?
<laughs> 고등어가 왜 나와?
등푸른 생선이잖아.
아, 알겠다. <laughs> 파랑색 아바타?
<laughs> 아바타가 왜 나와?
아, 알겠다, 알겠다. 정답!
오, 정답 뭔데?
보노보노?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 장난 그만 치라고.
어? 강아지 같은데?
뭐야, 대랑이가 키우는 게 강아지라고?
오, 아우, 귀여워.
설마 저런 강아지겠어? 대랑이가 키우는 강아지는 이런 강아지일 거라고.
왜 이렇게 뚱뚱해? 자, 이제 마지막으로 키워서 합쳐주면, 우와, 이쁜 강아지 탄생!
우와, 귀엽다. 아마도 비글인 것 같아.
뭐? 비글? 엄청난 악마견이니까 조심해.
자, 그럼 이번엔 내 차례라고. Strength, smart, love, 그 다음에 cute. 오, 됐다. 이번엔 어떤 세포가 나올까? 오? 빨간 세포?
응? 빨간색 포?
빨간색 동물이 있긴 한 걸까? 일단 한번 키워보자고.
왜 없어, 빨간색 동물이?
빨간색 동물이 어딨어?
여기 있지, 빨간색 무당벌레.
야, 이건 곤충이잖아. 동물이 아니고.
난 빨간색 동물 알지. 혹시 빨간색 개구리 아닐까?
야, 개구리가 초록색이지 무슨 빨간색이야.
이것 보라고, 빨간색도 있다고.
오, 뭐야. <laughs> 빨간색 있다고?
아, 정답! 정답! 내가 알 것 같아. 저 빨간색 동물은 바로바로 앵그리버드!
<laughs> 뭐야? 앵그리버드가 왜 나와? 어? 저거 보라고! 아래서 나왔는데? 어? 이 녀석은 도대체 뭐지? 어?
이건 그럼 카멜레온 아닐까? 꼬리도 있고 색깔도 비슷하다고.
혹시 몬스터 주식회사에 나오는 렌달 아닐까?
<laughs> 뭐야, 내가 렌다를 키운다고?
근데 진짜 궁금하긴 해. 보라색인데 꼬리도 있고? 과연 뭘까?
오, 좋았어. 그럼 부터 빨리 키워볼까? 과연 이 녀석의 정체는? 어? 드래곤? 아니, 이 드래곤을 어떻게 키우지? 뭣도 모르고 어렸을 때 귀엽다고 키우다간 이렇게 된다고.
When you want, call me when you need. Call me in the morning, I'll be on the way. Call me when you want, call me when you need. Call me in the morning, I'll be on the way.
<laughs>
끄끄까까. 이번엔 내가 한번 만들어보겠다고. 다들 제발 좀 이상한 거 좀 만들지 마. 나는 아주 귀여운 pet을 만들 거라고. <laughs> Cute랑 love를 섞어서 아주 lovely한 pet이 탄생할 거야. <laughs> 우후.
핑크색 세포. 과연 어떤 동물이 나올 것인가?
혹시 핑크 돌고래?
<laughs> 뭐야, 돌고래 어떻게 키워?
아, 정답, 정답!
뭔데?
너가 키우고 있는 핑크색 동물은 바로 핑크 고양이라고.
핑크 고양이? 그런 게 어딨어?
왜 없어? 여기 있지.
에? 색깔 실화니?
아니, 아니. 내가 장담할 수 있다고. 너가 키우고 있는 핑크색 동물은 바로바로 핑크 팬더야.
어? 근데 뭔가 알에서 깨어났는데? 색깔도 좀 바뀌었다고.
이건 뭐지?
자, 그럼 합체! 어? 뭐야 이게?
악어같이 생겼는데?
그렇다면 빠르게 세포 분열을 시켜서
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가?
귀요미 나와라! 어? 뭐야? 지금 티라노사우루스야?
너 말대로 너무 귀여운 걸 뽑았네. <laughs>
아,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 외에도 신기한 동물들을 많이 키웠답니다. 자, 오늘은 그로우 애니멀 동물 키우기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